자, 솔튜브입니다. 지금 얘가 좀 아픈 것 같잖아요. 아픈 것 같아가지고 슈퍼푸드를 줘가지고 얘를 좀 케어를 해줄까 싶어요. 슈퍼푸드에 어느 정도 칼슘제랑 이제 그런 영양분이 좀 다양하게 들어가지고 어, mealworm보다는 일단 슈퍼푸드를 좀 먹여가지고 칼슘제를 조금 더 추가를 시키고 비타민제도 추가를 시키고 해가지고 이 녀석을 좀 케어를 시켜서 건강한 모습으로 되게끔 할 거예요. 얘 이름은 달마예요. 달마. 좀 점박이가 예쁘게 예쁘게 달려 있어 갖고 달마로 지었어요. 근데 잘 회복을 해가지고 엄청 예쁘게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지금 보면은 상태가 이렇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슈퍼푸드를 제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은 이래요. 칼슘제도 넣고 멀티비타민도 넣을 거예요. 멀티비타민도 넣는데 이제 비타후르츠 망고 맛인가 이게? 음, 수박 맛이네요. 수박 맛인데 이거 크레들이 정말 선호도가 높은 슈퍼푸드라고 해요. 여기 안에도 이제 칼슘제가 조금 소량은 들어있고 한데 어 조금 빨리 케어를 하고 싶으면 이런 칼슘제랑 비타민제 같이 섞어 가지고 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사이즈도 작고 해서 많이는 못 먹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탈게요. 좀 묽게 해줘야 되겠죠? 이거 남으면은 냉동실에 넣었다가 음, 남아있는 크레들도 좀 슈퍼푸드도 좀 먹여줘야겠어요. mealworm을 붙여가지고 입을 붙여가지고 mealworm보다 슈퍼푸드를 많이 안 먹을 거예요. 슈퍼푸드도 어느 정도는 먹는 게 좋, 좋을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로 골고루 먹는 게 좋죠. 자, 이렇게 많이 넣으면 오히려 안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그냥 소량으로 조금 더 첨가를 한다는 식으로 살짝씩 살짝씩만 섞을 거예요. 이렇게 큰 통에 하나 사면은 정말 많이 키우지 않으면은 엄청 오랫동안 먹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아낌없이 그냥 퍼주는 게 좋은데 또 너무 과다하게 하면은 섭취를 다 못해갖고 얘네가 이제 소화를 다 못해서 똥으로 다 그냥 배출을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물을 타올게요. 자, 물을 타왔습니다. 자, 물을 타왔습니다. 좀 걸쭉하게 안 하고 좀 묽게 그래가지고 어, 거의 좀 적당한 것 같은데, 자, 이 정도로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칼슘제랑 비타민제도 잘 섞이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주사기로 주면 돼요. 주사기는 약국에 가거나 이러면 팔고요. 엄청 싼데 이제 눈치가 보여요. 주사기 하나만 주세요 이러면은 좀 뭔가 약하는 사람 취급을 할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좀 눈치는 보이는데 당당하잖아요. 뭐 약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잠깐 여기다 올려놓자. 여기 놔두자. 자, 이렇게 해서 주사기로 빨면 돼요. 자, 이렇게 쭉 빨았죠. 이제 공기방울을 좀 빼줄게요. 공기방울 빼는데 그냥 공기방울이 아니라 슈퍼푸드가 다 빠졌네요. 자, 됐습니다. 이제 우리 예쁜 크레를 먹여볼게요. 달마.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떨어질 수 있거든요. 엄청 조심해야 돼요. 어이구, 그리고 점프도 하고 하긴 해요. 자, 먹어보자 달마야. 아우, 안쓰러워. 막 기어다니는 게 너무 안쓰러울 정도로 힘도 없고. 음, 먹는다. 작아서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데, 오, 엄청 잘 먹어요. 자, 천천히 먹이면 돼요. 크레는 막 성급하게 먹이려고 그러거나 이러면 안 되고 천천히 먹여야 되거든요. 자, 천천히 좀 자, 다 삼켰다 싶을 정도에 또 이렇게 대주면은 맛을 보고 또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천천히 꾸준히 이렇게 케어를 시키면은 제 생각에는 얘가 이제 금방 회복을 할 것 같아요. 뭐 칼슘 부족이나 이런 엠비디 같은 그런 게 오면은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데, 막 빨판에 힘도 없고, 근데 엠비디는 근데 척추나 이런 게 휘잖아요, 뼈가. 근데 엠비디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일단 영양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얘가 이제 영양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힘도 없고 맥, 맥이 없는 것 같은데, 음, 천천히 달마를 케어를 해봅시다. 슈퍼푸드를 천천히 먹일게요. 어이구, 놀랬나 보다. 가지마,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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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안돼, 안돼. 떨어져, 떨어져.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들이대버리면은 얘가 또 놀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꾸 빠꾸치잖아요. 어이구, 어이구. 이게 지금 빨판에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금방 스르륵 거리면서 떨어져요. 자, 먹자. 대체적으로 크레들이 슈퍼푸드를 너무 안 먹어가지고 베이비 때는 더 먹이기가 힘든 것 같아요. 천천히 이렇게 해주면 돼요. 한 마리가 먹이는 먹는데 잘 안 먹으면은 십 분 넘게 걸리거든요. 많이 먹일 생각은 없고 그래도 칼슘제랑 이런 게 좀 들어가야 되니까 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케어를 해줄게요. 아무래도 칼슘제랑 비타민제가 더 많이 섭취를 할 거예요. 여기 막 그냥 섞여, 그대로 섞여 있어가지고 mealworm에 dusting 해주는 것보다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영양분을 좀 많이 줘가지고 영양 상태가 좋게 만들어줘야지 얘한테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억지로라도 먹이고 있어요. 잘만 크면은 morph도 엄청 예쁜 것 같거든요. 잘만 크면은 정말 예쁘게 클 것 같아요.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가지고 자, 이 정도만 먹일게요. 일단 이 정도만 먹여도 얘한테 또 억지로 먹이는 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먹일게요. 자, 많이 만지면은 얘한테는 안 좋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 넣어주도록 합시다. 아니면 먹이그릇, 아, 먹이그릇, 먹이그릇에 자율급식을 시키려고 해도 먹이그릇까지 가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두고 사육장에 넣어줄게요. 자, 달마야 이제 집에 가자. 자, 달마야 집에 가자. 힘내라. 알겠지? 힘내서 저기 형아들처럼 점프도 점프 점프하고 잘 지내야 돼. 자, 쉬어. 자, 이렇게 해서 벽면에 물 좀 스프레이 좀 하고 좀 쉬게 둘게요. 지금 보면은 빨판이 힘이 없잖아요. 이렇게 돼요.